압도적으로 끝난 이글스와 칩스의 슈퍼볼. 이 경기에서 칩스의 슈퍼스타 tight end 켈시보다 그의 연인 스위프트의 존재감이 더 큰 것 같았습니다. 켈시는 왜 사라졌을까요? 오늘도 언제나 그렇듯 빠르고 핵심만 알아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언급되는 이글스의 front 4의 엄청난 압박이었습니다. 이들의 압박에 마홈스는 거의 모든 dropback마다 안정적인 포켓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켈시는 물론 제대로 된 패스 플레이를 펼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글스의 블리츠 없는 4인 pressure로 인해 켈시가 활약할 수 있는 공간인 필드 중앙의 5에서 10야드 지점에 이글스의 두 라인배커 잭 본과 오렌 벅스가 지속적으로 위치할 수 있었습니다. 켈시의 정규 시즌 루트 차트를 보면 켈시가 활약할 수 있는 공간은 분명해집니다. 라인배커 블리츠 시 아무래도 켈시가 활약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게 되고 마홈스는 상대 블리츠를 캐치해 그 공간을 이용하는 데는 현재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쿼터백이기 때문에 켈시가 활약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글스는 이 공간을 철저하게 막을 수 있었으며 본과 벅스 모두 수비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영상에서도 벅스가 마홈스의 눈과 발을 쫓으며 공간을 아주 잘 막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칩스의 리시버진에 워디 말고는 빠른 리시버가 없기 때문에 이글스의 세이프티인 블랭켄십과 가드너 존슨은 cornerback을 도와주기보다는 켈시가 활약할 수 있는 필드 중앙에 대한 수비를 비교적 많이 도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화면에서 치트 모션을 통해 속도를 붙여나가는 화면 위쪽의 워디가 cornerback과 1대1 상황이지만 이글스는 이를 세이프티 도움 없이 1대1로 성공적으로 막아 마홈스가 워디에게 공을 던지는 걸 포기합니다. 반면 필드 중앙에는 잭 본과 두 명의 세이프티가 켈시를 포위하고 있어 마홈스는 결국 check down 옵션밖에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켈시는 라인배커와 세이프티 사이 공간을 파고들지만 또다시 세이프티는 양쪽 리시버를 1대1로 두고 켈시가 활약할 수 있는 공간에 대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라인배커들 또한 약간의 공간을 내주었지만 마홈스의 눈을 따라가며 켈시에게 최소한의 공간만 허용합니다. 켈시는 이렇게 가끔 슬롯 리시버 자리에 설 때도 있는데 이럴 때는 쿠퍼 드진이 활약하고 LOS의 pressure를 통해 켈시의 타이밍을 어그러뜨리는 역할을 하며 이 경기에서 켈시가 활약할 수 있는 여지를 사실상 봉쇄하였습니다. 지속적인 이글스 D라인의 압박으로 후반에 켈시를 좀 더 blocker로 많이 쓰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켈시가 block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또한 경기가 비교적 일찍 기울기는 했지만 켈시가 팀의 캡틴으로서 경기를 비교적 일찍 포기하고 동기부여가 잘 안 된 듯한 모습도 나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 플레이에서 마홈스가 스크램블을 하며 어떻게든 야드를 벌려고 하는 와중에 적극적으로 open field를 찾거나 혹은 앞에 있는 수비수를 적극적으로 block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멘탈적으로도 아쉬운 경기를 보였습니다.
과연 슈퍼스타 타이트엔드 켈시는 내년 시즌 이번 슈퍼볼 패배의 아픔을 딛고 다시 돌아올까요? 현지에서는 은퇴 이야기도 많이 있는데 과연 켈시가 은퇴한다면 마홈스는 어떤 모습으로 바뀌게 될까요? 감사합니다. 차니풋볼이었습니다.